오늘 시공 현장은 경북 안동에 위치한 시골 농가주택에 저희 탄소섬유 발열체 난방 시스템을 적용한 현장입니다.
주식회사 비코 탄소섬유 난방 시스템의 가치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최첨단 소재입니다. 원적외선 복사열을 방출시키는 방식으로 수많은 발열선을 병렬로 연결하여 설계된 신소재입니다. 에너지 절감형으로 건강한 난방 시스템, 환경오염이 없는 친환경 절전형 제품입니다. 일반 전기 제품에 비해 전자파 발생이 현저히 낮으며 원적외선 복사열로 기존의 열선 방식보다 우수한 에너지 효율을 자랑합니다. 소비자의 바람에 적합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비코 탄소 섬유 난방 시스템. 이제는 따뜻함과 에너지 절감이 되는 건강한 비코 탄소 난방 시스템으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